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8월 30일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 주말 행복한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요, 살다가 <laughs> 함께 한 공간에서 거주하고 계셨다가 때가 되매 하늘의 부름을 받고 가야 할 때 남아있는 분들과의 이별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<laughs> 아니면 추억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보내드리는 마음이 빨리 정리가 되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또한 임종이 가까웠을 때 가족과 지인들이 다 한 분씩 오셔서 인사를 하면서 그동안 감사했다, 고마웠다, 그동안 우리들한테 모든 것을 주고 가신 부모님에 대해서, 그리고 또한 형제, 또한 모든 이렇게 저렇게 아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와서 한 분 한 분 인사를 하고 임종을 지키시는 경우도 있고, 또 잠시 볼일을 보러 가셨는데 그 순간을 임종 직전 놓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살아계실 때에 우리가 한 번이라도 더 데려다보고 또 한 번이라도 더 안부 전화하고 한 번이라도 더 맛있는 거 나눠 먹고 <laughs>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항상 보면 후회하는 것이 늘 있을때 잘할 걸, 잘해왔으면 좀 더 잘해드릴 걸, 이렇게 후회가 생기죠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런 후회가 생기지 않도록 지금부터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, <laughs> 내 앞에 있는 지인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그것이 바로 모두가 모두를 위하고 살리는 일이 될 수가 있죠. 그렇게 할 때, 떠나보낼 때 마음에 상처가 없겠죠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살아있을 때 뭐라도 잘하자 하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하늘의 별이 되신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
우리가 먹을 수 있을 때 함께 나눠 먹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른다. 그리고 어디 갈 때 빈손으로 가지 말고 항상 선물을 준비를 해서 가라, 이런 말씀도 하셨고, 그래서 늘 나눔의 기쁨을 함께 몸소 보여주시면서 그것이 은연중 교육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살면서 모두가 다 사랑하는 지인을 떠나보내 드리는 마음 다 겪어보셨죠? 이 세상에 살면서 죽음을 보지 못하고 한 번도 보지 못했다는 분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와 여러분 살아있을 때 우리가 최대한 자기 자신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또한 내 주위에 있는 상대방에게도 귀하게 소중하게 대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온 자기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애쓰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힘내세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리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